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 아사히 아니고요, 요겁니다. 알루미늄 아니고요, 주석잔이에요. 요게 300ml인데 300ml를 정확하게 안 만든대요. 20%가 줄어든대. 그럼 여기 한 260 정도, 240 정도, 240ml 정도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요게 약해요. 잔을 세게 하면요, 찌그러져요. 근데 이 잔을 왜 했을까? 이게 냉음료를 먹을 때 보냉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이 맥주를 따랐을 때 맥주의 맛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정말 맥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주석잔에다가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두 개 세트에 7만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성분이 주석이 98%, 안티모니가 1%, 동이 1% 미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주석이 98%예요. 98%. 여기 문양들은 되게 다양해. 사군자 모양도 있고, 이거는 약간 그 고대 그리스 같은 그런 형상이에요. 근데 주석이 약간 그게 있어요. 집에 굴러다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게 은 다음으로다가 귀하다 그러던가? 그렇게 들은 걸로, 그렇게 기억하거든요. 이렇게 소리도 괜찮고, 이건 짠을 살살 해야 돼요. 이게 찍혀. 모양이 남아. 퍽 찌그러지는 게 아닌데 씻어도 남을 만큼의 그런 자국이 남아요. 이거는 딱히 뭐 다른 세정제가 필요 없고 그냥 중성세제로다 그냥 퐁퐁으로 닦아줘도 돼. 따라 볼게요. <laughs> 바로 <laughs> 이게 <laughs> 바로 여기가 시원해지는데? 와, 무게는 좀 묵직해요. 한 500잔 무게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망이었어요. 주석잔을 사 먹고 사 먹고 사서 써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산 김에 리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시원해지면 보냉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그렇거든요. 유리잔도 차갑게 주는 이유가 실온잔을 하다가 맥주를 따르면은 그 유리가 열을 뺏어가기 때문인데, 얘는 뺏어가는 열 대비 손실이 적대요. 그러니까 신기한 거지. 자, 맛을 볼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있잖아요. 흑맥주. 흑맥주 먹을 때 맥주에서 나는 특유의 그 뭐라고 할까? 맥주 비린내라고 할까? 금속스러운 맛, 돌맛, 금속맛, 약간 이런 게 맛이 우러나는 것 같아요. 다시 먹어볼게요.
아, 근데 진짜 차갑다. 너무 차갑다. 와. 모르겠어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성분이 조금씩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맥주랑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어느 정도 약간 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맛을 조금 다르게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있잖아, 이게 나왔는데도 얘가 계속 차가워. 지금 다 먹었거든요? 근데 내가 계속 차가워. 있어봐요. 그냥 유리잔이랑 비교해보라. 자, 반 정도 따랐어요. 좀 비슷하게 따랐어요. 아, 야, 그 냄새에서도 그게 올라와요. 그 금속 잔에서 나는 그 냄새. 제가 최근에 그걸 캠핑 갈 때 스노우피크 잔도, 요거는 티타늄이거든요? 티타늄 잔에다가 제가 맥주 먹고서는 약간 그 금속맛 난다고 되게 좋아했었잖아요. 그 바베큐 첫 영상에서. 근데 얘는 또 다른 맛이 나요. 달라, 달라. 자, 일반 맥주. 아사히는 제가 즐겨 먹기 때문에 아사히 맛을 잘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 먹은 게 보통의 맛인데 아까는 느낌이 달랐어. 지금 다시 느껴볼게요. 차이를 확실히 좀 뽑아내볼게. 이게 아사히 맛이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clears throat> 그냥 먹을 때는 말이죠, 아사히가 조금 쓴 쌉싸름한 맛이 강한 맥주잖아요. 근데 그 쌉싸름함 뒤에 알코올 쓴맛이 살짝 올라오잖아요. 얘는 알코올의 쓴맛을 약간의 시큼한 산미로 바꿔줘요. 탄산이 주석이랑 반응한 건지 알코올이 반응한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쓴맛이 줄어들고 산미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주석잔의 맛을 극대화시켜갖고 뭔가 그 변화를 느끼려면 호가든 같은 걸 넣으면은 확 다르게 느낄 것 같아요. 아사히는 바뀌긴 했는데 아사히에서 나는 맛을 죽이는 것 같아서 아사히는 굳이 이런 잔에 먹을 필요 없을 것 같고, 금속과 알코올이 반응하면 산성으로 변하긴 해요? 아, 그런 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주석잔은 독한 술을 순하게 하는 작용을 해요? 그렇다면 반댈세. 작은 주석잔에 꼬냑 맛이던데. 소주잔도 팔더라고. 양주잔이랑 소주잔도 팔더라고. 그래? 이 먹다 남은 꼬냑이 있는데 한번 요 새 주석잔에다가 보냉이 특화되어 있는 금속이라고 들었는데 이게 미지근하게 먹어야 되는 꼬냑이 들어갔을 경우에 일단 중요한 건 그거죠. 술의 알코올을 정화해서 약간 조금 순하게 만들어준다 이 얘기잖아. 자, 술을 따라 놓고 이렇게 오래 놔두는 사람은 없으니까 진짜 진정한 효과를 위해선 따르고 지금 얼마 안 지난 요 시점에 한번 맛을 볼게요. 얘가 더 알코올이 정화됐다고 했으니까 얘를 먼저 맛을 보고 얘를 보면은 쓴 거 먹고 안 쓴 거 먹는 거보다 안 쓴 거 먹고 쓴 거 먹을 때가 더 느낌이 나겠죠? 똑같을 수도 있는 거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주석잔에 있는 꼬냑. 뭐야! 뭐야, 내가 아는 꼬냑 맛이 아니야! 알코올이 없어! 아니, 그 뒤에 남는 그 알코올의 그 화함은 있는데 알코올의 쓴맛이 없어졌어. 얘 먹어볼게요. 와, 달라. 알코올의 화함이 달라요. 알코올의 화한 그 맛이 달라요. 와, 너무 달라. 이거 먹고 이거 먹어도 티가 나. 와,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 돼. 이거는 호불호가 갈려요. 부드러운 게 무조건 다 좋아하는 그런 건 아니잖아? 아니, 근데 잠깐 이렇게 돌렸는데 완전 달라요, 진짜. <coughs> 아, 코로 넘어갔어. <coughs> 물도 마셔보자. 자, 다시. 와, 시간 지나니까 진짜 알코올이 없어진 것 같아. 와, 달라, 달라. 완전 달라. 바뀌었어. 지금 이거는 먹고 거의 술 맛이 안 나요, 지금. 물은 겁나 시원해요. 물은 개 시원해, 진짜. 꼬냑은 어디가 더 맛있냐? 근데 저는 사실 지금 조금 혼란스러워요. 저는 사실 얘네의 맛에 익숙하잖아요. 그냥 유리잔에 따른 아사히, 유리잔에 따른 꼬냑. 근데 이게 바뀌었는데 이게 좋다, 나쁘다, 맛있다, 맛없다를 판단하는 기준이 애매한 것 같아요. 이걸 분명히 좋아할 사람이 있어. 근데 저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좀 더 마셔봐야 알 것 같아요. 이 맛으로 기억하고 있었던 술을 이 맛을 위해서 마셨는데, 근데 얘가 강제적으로다가 변화를 시킨, 변형? 변화? 변질?
편성? 아무튼 바꾼 거잖아요? 그 과정에 있어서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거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로 바뀔 거를 예측해서 원래의 맛을 원하는 게 아닌 얘랑 바뀐 것을 원할 때 의도적으로다가 그걸 거의 레시피화 시켜갖고 먹는다면은 더 맛있는 음료나 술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아무튼 요거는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물 마실 때는 <laughs> 최고야. 지금 차가운 게 엄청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방금 몇 개 넘길 때 제가 씩 웃었잖아요. 캐러멜 마끼아또 정도로다가 그냥 그 시럽의 향같이 넘어오고 말았어. 술 냄새가 별로 안 나요. 캐러멜 마끼아또 마실 때 <laughs> 단맛이, 이건 계속 알코올이 있어. 넣고 목에 넘기기 전에 해야 될 정도의 뱉어야 될 알코올이 입에 남아. 아, 진짜 이거 신기하다. 아, 얘를 넣어도 바뀔 거라고? 아, 난 꼬냑 너무 좋아. 자, 방금 전까지 했던 그 꼬냑 여기 다시 부어봤어요. <laughs> 바뀐다니까? 아, 고급 비싼 술들은 맛이 변하는 게 마이너스일 수 있지만 저렴한 술에서 알코올 느낌을 조금 정화시켜준다면 좋을 것 같다. 그거 좋네요. 그거 명쾌하네요. 자, 아무튼 주석잔은 달라진다. 하지만 좋다 나쁘다는 좀 더 경험을 해봐야 될 듯 합니다.